인류가 걷고 있는 길은 과거 수십만 년 전 다른 문명들이 이미 걸었던 길입니다. 바카라티니 행성. 흑인과 황인 두 인종이 수백만 년 동안 함께 살아가며 기술과 과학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러나 내면의 영성은 잃어버린 채 물질에만 몰두했습니다. 질투와 경쟁, 정치가들의 거짓말. 결국 그들의 무기는 핵으로 향했습니다. 핵전쟁은 모든 것을 집어삼켰습니다. 도시와 숲은 불타고 방사능은 하늘과 땅을 오염시켰습니다. 섭씨 영하 40도의 혹한, 굶주림은 사람들을 서로 잡아먹게 만들었습니다. 1100만 중 단 235명만 살아남았습니다. Arèmo X3 행성, 25만 년 전 그들도 핵전쟁으로 몰락했습니다. 방사능은 곤충을 괴물로 변이시켰습니다. 사람들은 원시 무기로 맞섰지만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인간도 변했습니다. 평균 수명은 38세. 생식 불능, 기형 출산. 더 이상 미래가 없는 문명. 지구도 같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히로시마, 나가사키, 체르노빌, 후쿠시마. 그리고 여전히 쌓여가는 핵무기들. 티아오바이는 경고합니다. 영성 없는 과학은 파멸을 부른다. 그러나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영성을 바탕으로 한 과학은 인류를 우주의 별들 사이로 인도할 것입니다.
겸손으로 나라를 이끌 사람. 높은 자리에 서 있다고 진정 위대한 건 아니야. 가장 낮은 곳을 품는 자, 그가 진정한 지도자. 들려오라 깨어있는 민심, 비처럼 다가올 그 이름. 우린 기다려 바른 그 사람, 희망으로 세상을 바꿀 사람. 다시 묻는다, 누굴 위한 권력인가? 우린 대답한다. 국민을 위한 사랑.